십이월 삼십일일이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.
또 잘하시고 조금 이르지만 새해 복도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저 올 한 해가 벌써 한 달도 안 남았고 또 곧 있으면 해피한 크리스마스네요. 내년 임인년 어떤 한 해가 될지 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우리 모두 저도 하는 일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원하시는 꿈 원하시는 거 뭐 다 이루시고 무조건 건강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고 사실 저도 너무 힘든데요. <laughs> 우리 꼭 마스크 벗고 얼굴 보면서 인사할 날이 올 거예요. 그쵸? 그러기 위해서 방역 지침 잘 지켜서 내 몸, 내 건강, 내 가족을 지키자고요. 네, 여기까지 끊지 않고
안녕하세요. 김선혜입니다. 새해가 밝았네요. 이천이십이 년엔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한 한 해, 그리고 여러분의 비전이 실현되는 정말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리고 코로나가 얼른 종식돼서 더 많은 사람들과 마음 놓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. 여러분 건강 잘 지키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성우 김디도입니다. 어, 작년 한 해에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, 음, 코로나라는 네, 참 사상 초유의 질병이 어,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던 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문화들도 생기고 어, 새로운 신조어들도 많이 생기고 어, 새로운 트렌드들도 많이 어, 생겨난 것 같습니다. 자, 운명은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행운은 자신이 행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찾아가며 기회는 찾는 자의 몫이고 도전하는 자의 몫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힘차게 운명을 개척하시고요. 올 한 해는 코로나도 물러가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힘들고 안 좋았던 기억들은 모두 저물어가는 해에 실어보내고 새해엔 새로운 희망과 행복이 찾아오길 기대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저 성우 김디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 안녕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우 조현정입니다. 네, 올 한 해 코로나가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음, 저도 뭐 개인적으로 좀 안 좋은 일이 있기는 했지만 제 사랑하는 일과 또 저를 걱정 많이 해주시고 마음으로 많이 어, 배려해주시고 걱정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과 제 지인 여러분들 덕분에 좀 힘든 시간을, 힘든 한 해를 좀 그래도 많이 어, 덜 힘들게 <laughs> 버틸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 해봅니다. 새해에는 조금 더 다양한 작품에서 다양한 연기, 다양한 캐릭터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성우 안소이입니다. 연말연시 잘 보내셨나요? 음, 예년보다는 좀 차분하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. 올해는 극적인 반등이 이루어져서 예전의 삶을 되찾는 한 해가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각자 소망하고 계시는 모든 것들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. 건강하시길 바랄게요. 행복한 신년 되세요. Happy New Year!
안녕하세요. 대교 팔기 성우 박민기입니다. 참 많은 일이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이 드디어 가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저 성우로서 참 많은 사랑과 격려와 관심을 받았던 이천이십일 년이었는데 아, 새해가 다가오니까 되게 두근거리고 또 설레는 마음이 가득하네요. 여러분들에게도 즐거운 일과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새해에는 어, 더 많은 작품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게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여러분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